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빌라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까지도 운 좋으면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낙찰받고 매도까지 빠르면 3개월 안에 다 가능하시고요. 오래 걸린다, 그럼 6개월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어요. 대개 6개월 안에서 다 매도가 됩니다. 경매는 감정가의 60% 또는 낙찰가의 80% 둘 중에 낮은 금액이 나오는데 대개 낙찰가의 80%까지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학교 2학년일 때 저를 찾아오신 분이 계세요. 지금은 총 3번째 낙찰받았고 2개는 다 매도를 했습니다. 부동산 경매 꼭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배운 거를 실행을 안 하면 안 배운 거랑 똑같거든요. 꼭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32살 경매 투자를 하면서 강의도 같이 하고 리치빌더라는 닉네임을 쓰는 노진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동산 경매를 한다라고 하셨는데 부동산 경매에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대표님이 주로 하시는 부동산 경매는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투자는 경매로 주택을 싸게 낙찰받아서 제값에 파는 투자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로 매도하는 방식이고 보통 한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경매라고 하셨는데 아파트라든지 빌라라든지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표님은 주로 어떤 쪽으로 경매를 하고 계신지 조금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파트랑 빌라 투자를 하고 있고 저희 수강생분들도 아파트랑 빌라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잘 안 팔리겠다 이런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파트를 투자를 많이 하시고요. 그래도 나는 차익을 좀 크게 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빌라를 투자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아파트 경매라고 하게 되면 자본금이 좀 많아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경매는 감정가의 60% 또는 낙찰가의 80% 둘 중에 낮은 금액이 나오는데 대개 낙찰가의 80%까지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1억짜리 아파트를 낙찰을 받으셨다. 그러면 2천만 원만 있어도 소유권 이전이 가능한 거죠.
요즘에 이재명 정부에서 대출 규제 많이 한다라고 뉴스에서 많이 봤는데 경매는 그런 거 적용 안 되나요?
적용이 안 되진 않습니다. 수도권은 아무래도 그런 규제가 있고 무주택자들은 규제 좀 자유롭지만 1주택자부터는 규제가 조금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방 쪽으로 또 눈을 돌리시면 대출 규제에 전혀 영향받지 않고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수익을 볼 수 있는 물건들이 지방에 좀 많이 나오나요, 경매로서?
엄청 많이 나오죠. 경매는 늘 물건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돈 되는 물건도 꽤 많습니다.
보통 하나 낙찰받으면 얼마에 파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익률이 정해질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얻고 계세요?
제가 얼마에 낙찰을 받고 얼마에 매도하는가는 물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비싼 물건을 투자했다 해서 차익을 많이 보고 이런 건 아닙니다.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빌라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까지도 운 좋으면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낙찰받고 매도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낙찰받고 매도까지 빠르면 3개월 안에 다 가능하시고요. 오래 걸린다, 그럼 6개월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어요. 대개 6개월 안에서 다 매도가 됩니다.
대표님, 경매 관련해 가지고 교육을 하고 계신 걸로 제가 보여지는데 지금까지 수강생가 몇 번 정도 되시나요?
30명 좀 넘게 수강생분들이 계시고 그 중에 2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낙찰을 받으셨고 나머지 분들은 낙찰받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낙찰 받으신 수강생 분들 중에서 생각나시는 경험들 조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 분 한 분 다 기억에 남는데 꼽으라고 한다면 대학교 2학년일 때 저를 찾아오신 분이 계세요. 돈을 좀 마련해가지고 경매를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지금은 총 3번째 낙찰받았고 2개는 다 매도를 했습니다. 최근에 낙찰받으신 게 아마 한 2,700만 원 정도 차익을 볼 걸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은 대학교 3학년이세요. 또 다른 대학교 2학년이신 여성분이 계신데 이분은 울산에 있는 빌라를 낙찰을 받으셨어요. 5,050만 원인가 낙찰 받으셔가지고 지금 한 1억에서 1억 1천만 원 정도의 매도가 되는 물건이거든요. 집도 다 확인하시고 낙찰을 받으셨기 때문에 간단한 수리 정도만 하고 매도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대표님, 지금 말씀 중에 대학생분들이 경매를 받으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대학생분들은 소득이 없어가지고 대출이 안 되지 않나요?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소득을 대체로 증빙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 내역으로 대체해서 증빙이 가능합니다. 이 두 분은 소득이 대체 증빙이 가능했기 때문에 대출이 나와서 투자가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프리랜서라던가 주부라던가 이런 분들도 다 투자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뭐 어떤 거 작업하시는 겁니까?
대전에 낙찰받으신 분이 계신데 이분이 여기까지 못 오신다 하셔가지고 줌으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하시는 모습 제가 좀 봐도 되나요?
네, 같이 봐도 됩니다. 대전에 거 낙찰받으신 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인테리어는 다 끝났고 부동산에 올려놔가지고 광고랑 같이 해서 팔고 있어요.
보러 오시는 손님은 좀 계세요?
지금까지는 두 분 있었고 지금 연락은 오시는 분은 5분, 6분 정도는 있었는데 실제로 보러 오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올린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계속 팔고 있어요.
제가 전달드린 거 그거대로 한번 올려보셨나요?
그거대로 했고 비밀번호를 자꾸 알려달라 그러더라고요. 부동산에서 비밀번호 안 알려드릴 거예요 라고 하고 나서 해보든가 하려고요.
일단은 진행하는 대로 그대로 진행해 주시고 혹시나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연락 한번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컨설팅 받으셨는데 어떤 물건 받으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대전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하나 받았는데 1층이에요. 그래서 아마 경쟁력이 적어서 낙찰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혹시 얼마에 낙찰 받으셨어요?
70%로 1차 유찰된 게 3억 1,360만 원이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100원 더 써서 3억 1,360만 100원 이렇게 낙찰받았네요.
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까 제가 들어보니까 지금 매도 준비하고 계시던데 얼마에 지금 내놓으셨어요?
일단은 올려놓은 가격은 4억 2,500에 올려놨어요.
간단하게 계산해봐도 한 1억 정도 차이 나는 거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지금 낙찰 받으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낙찰받은 거는 꽤 됐어요. 왜냐면 명도에 좀 이슈가 있어서 강사님이 좀 도와주셨긴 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3월 11일이네요.
그래도 6개월 정도 되신 거잖아요. 이 금액대로 팔리면 1억 정도의 차익을 얻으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물건이 처음 낙찰 받으신 건가요?
아니요, 세 번째인데 첫 번째도 강사님이 추천해 주신 물건이었어요.
첫 번째 물건과 두 번째 물건 얼마 정도의 차익으로 매도가 되셨나요?
첫 번째 물건은 3천만 원 정도 차익이었고 두 번째 물건이 한 7,500, 이번이 하면은 한 1억 정도 되겠네요.
첫 번째 물건과 두 번째 물건은 매도하는 기간이 대략 어느 정도 걸리셨나요?
첫 번째 물건도 낙찰받고 한 4개월 정도는 걸렸던 것 같고, 두 번째 물건은 그냥 낙찰 받자마자 팔렸던 것 같아요. 운이 좋게 부동산 사장님이 바로 팔아주셔서 따로 이런 거 하는 거 없이 크게 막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잔금만 조금 천천히 받았고.
경매 시작하신 지 얼마 정도 되셨나요?
경매 시작한 지는 2년이 아직 안 됐네요.
그러면 2년 정도 사이에 총 3개의 물건을 낙찰 받으신 거네요. 지금 매도하시는 물건까지 성공하시면 거의 2억 정도 차익은 보시는 거고요.
그러네요.
강사님 교육을 받으시고 나서 경매에 뛰어들으신 거잖아요. 이전에는 어떤 일 하셨나요?
이전에도 공직에 있고요. 지금도 공직에 있어요.
이 영상을 보고 부동산 경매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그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은 강사님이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것도 강사님한테 받은 게 워낙 많은데 도와드릴 건도 없을까 하다가 인터뷰까지 하게 된 거고, 경매를 망설이시는 분들 뭐가 걱정되는지 너무 잘 아는데 먼저 경험해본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사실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씩 강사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다 보면 분명히 이제 좋은 결과가 또 있을 거예요. 강사님이 강의를 진행하시다가 선배 기수 만나는 자리도 항상 마련해 주시니까 저한테 또 궁금하신 게 혹시라도 있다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다 물어보세요. 저도 다 알려드릴게요.
너무 든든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하시다가 부동산 경매의 길로 들어오시게 된 겁니까?
제가 한 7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희망퇴직을 하고 취업이 안 돼가지고 장사를 한 2년 정도 하다가 폐업을 하고 돈 벌려고 찾게 됐던 거죠. 그러다가 부동산 경매를 찾았는데 하다 보니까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업으로 이렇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잘 지내셨어요? 이번에 대구에 있는 물건 낙찰 받으셨거든요. 이후 제차 코칭을 좀 해드리려고 오시라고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44살 정병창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낙찰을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경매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본격적으로 경매한 거는 이번에 강의를 듣고 나서 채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여기 낙찰을 먼저 받으신 거예요?
네, 그렇죠. 수업을 듣고 끝나고 나서 바로 했는데 운이 좋게 낙찰을 받은 것 같아요.
어떤 물건 낙찰 받으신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번에 낙찰받은 거는 대구 동구의 소형 아파트 낙찰받았습니다.
혹시 얼마에 받으셨나요?
낙찰가는 정확하게 8,507만 원에 입찰가 써서 받았습니다.
몇 명이나 입찰하셨나요?
다행히도 우리 선생님이 코칭을 잘해준 덕분에 2명 입찰했습니다.
2대1이면 경쟁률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그거는 아닙니다. 하자가 있어 보이는 물건에 저희가 들어가는데 실제로 하자가 없는 물건이거든요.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는 이걸 하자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기피하는 물건이라서 저희는 더 많은 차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거는 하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면 안 되겠다, 그런 물건들을 입찰에 들어가신 거네요.
그렇죠. 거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면 될지 방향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거든요.
지금 해당받은 물건을 파시려고 하는 계획이 이제 있으신가요?
지금 안 그래도 오늘도 두 분 보고 하셨고요. 기존에 보신 분들 중에 다행히도 마음에 들어 하신 분이 있어서 거의 계약이 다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경매 받으신 물건에 지금 살고 계신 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분은 어떻게 되나요?
네네. 살고 계시는 점유자의 관련인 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느 조율이 다 돼서 이달 말까지 이사를 나가기로 확정되어 있습니다.
저도 경매 잘 모르지만 명도라는 게 되게 힘들다라고 알고 있는데 한 달 만에 벌써 낙찰도 받으시고 명도까지 끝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저도 사실 처음 할 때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하나하나 조금씩 부딪힐 때마다 우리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하니까 바로바로 일이 처리가 되더라고요. 가르치는 대로 하니까 쉽게 좀 빨리 단기간에 이렇게 일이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 물건을 얼마에 파시는 거면 실제로 경매 낙찰까지 얼마 정도 실투자금이 들어가시는지
네. 지금 현재 매도가는 1억 800에 계약됐고요. 실제 제가 들어간 제 실투자금은 현금 1,850만 원 정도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게 팔리면 실투자금보다 거의 2배 정도 되는 금액을 버시는 거네요.
네네. 대략 한 2,300 정도 차익 남는다고 보시면 되죠.
한 달, 두 달 안 되는 사이에 2,300을 버신 거네요. 아까 자영업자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경매 쪽으로 관심을 보이셔가지고 오시게 된 건지 설명 좀.
아무래도 장사를 하다 보면 수입이 한정적이에요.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경매 관련해서 공부도 조금씩 하고 있는 찰나에 대표님이 무료 강의를 하는 걸 우연히 알고 그때부터 인연이 돼서 시작하게 됐어요.
경매 저도 잘 모르는데 원래 경매가 빠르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요거는 조금 빨리 마무리됐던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보통은 더 빠른 편이라고 하면은 한 2달 정도 걸리는 편이고, 제가 사실 빨리 매도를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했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매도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표님이 잘하셔가지고 지금 빠르게 낙찰 받고 매도까지 이루어진 것 같은데 사실상 뭐 대표님이 거의 뭐 떠먹여 주신 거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경매 솔직히 주변에서 처음 시작한다고 했을 때 반응은 어떠셨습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제가 경매를 한다 했을 때 주변에서 긴가민가 하고 네가 약간 요런 마인드였어요. 막상 제가 이렇게 낙찰이 되고 매도까지 이뤄진 과정을 직접 보면 많이 놀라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받으신 물건이 매도되고 나면 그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다음 계획은 아무래도 생각보다 매도까지 기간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저도 다음 매물을 골라놓지는 않았어요. 근데 매일매일 한 건씩 한 건씩 챙겨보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물건들을 아무래도 선생님하고 잘 조율해서 준비를 해봐야 되겠죠.
오늘 또 매도를 하셨다고 하시니까 저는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많이 도와드리는 편이거든요. 강의를 들으실 때도 질문도 많이 하시고 참여를 좀 정말 잘 해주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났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물건을 자꾸 좋은 걸 또 추천을 또 드리고 싶어요.
물건을 찾아서 추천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낙찰 받기 전에 낙찰 받았는데 안 팔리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두려움을 꺾고 낙찰에 들어가셨어요?
아무래도 상당히 두려움이 컸죠. 선생님이 가르치는 하나의 코스 중에 임장이라는 게 있어요. 주위를 둘러보고 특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내부가 너무 깨끗했기 때문에 확신이 섰고 낙찰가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써서 낙찰이 됐던 것 같아요.
금방 내부를 보셨다고 하셨는데 보통 경매 물건은 내부를 못 보고 그냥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내부를 보시게 된 거예요?
저도 임장을 몇 군데 갔었는데 못 보고 온 케이스가 몇 번 있었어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해서 어렵지만 다행히 내부를 쉽게 볼 수 있었던 케이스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부동산 경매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네.
이번에 대표님 강의를 듣고 낙찰까지 받으신 입장에서 부동산 경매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모든 사람들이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고, 우리 선생님을 만나고 그 강의를 듣고 나서부터는 이 의문점이 어렵다는 생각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강의 A부터 G까지 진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알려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강의를 다 끝나고 나서 수강생분들이 실질적으로는 실행을 하는 게, 그게 아무래도 가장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실행, 그거 하나 하시면 아무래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코칭 받으러 오셔가지고 갑자기 인터뷰 제가 청해드렸는데 <laughs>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이 낙찰 받으신 물건 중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낸 물건은 얼마 정도의 차익을 내셨나요?
한 3억 좀 넘게 난 게 있습니다. 이건 아직 매도가 안 된 건데 제가 다가구 주택이라고 원룸 건물을 낙찰받은 게 지금 월세로 한 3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매도가 되면은 한 3억 4천? 요 정도 차익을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낙찰은 얼마에 받으셨나요?
낙찰은 3억 6천5백만 원에 받았습니다. 7억 정도의 매도를 하려고 계획 중에 있어요.
낙찰 받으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습니까?
작년 12월쯤에 받아가지고 9개월 된 것 같습니다.
9개월 만에 3억 4천이라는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낙찰 받은 금액에서 대표님의 투자금은 얼마가 들어가셨습니까?
요거는 한 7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90% 대출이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른 분들은 90%까지 대출을 받으시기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게 90% 나왔으면은 한 3,650만 원 정도만 있어도 소유권이 가능했던 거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대표님. 부동산 경매는 자기 투자금이 조금 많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대표님이 보시기에 최저 이 정도만 있으면 부동산 경매 할 수 있다, 그 금액은 어느 정도 되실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500만 원도 가능해요. 근데 그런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500만 원 있으신 분들은 그런 매물이 나올 때까지 많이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고, 1,500에서 한 2천만 원 정도는 얼마든지 많은 물건들을 좀 핸들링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못해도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는 있으셔야 경매를 그래도 무리 없이 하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딱 2천만 원 있거든요. 경매를 대표님한테 의뢰해서 교육을 받고 한다 그러면 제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지역 간단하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만약에 무주택자라고 하신다 수도권도 괜찮고요. 주택이 있으시다 그러면 지방 쪽으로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출 규제 때문에 지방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고, 지방은 안 팔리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많이 하시는데 지방도 다 사람 사는 동네고 실거래가 보면은 거래도 다 되고 있거든요. 충분히 괜찮은 동네는 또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낙찰받는 그런 거는 대표님이 되게 오래 되셨고 경력이 있으셔가지고 되신 것 같은데, 저 같은 사람은 솔직히 얘기 들었을 때 너무 무섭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대표님만의 그런 물건을 서칭하는 능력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노하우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풀어주실 수 없으신가요?
원래 안 되는데 멀리서 오시고 하셨으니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소개드릴 물건은 세금을 조금 더 많이 내야 하는 그런 물건이에요. 전용 면적으로 85제곱미터가 초과가 되면 건물분 10%의 부가세라는 걸 내야 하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은 이 10% 부가세가 얼마나 내야 하는지, 그리고 이걸 내게 됐을 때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 생각 때문에 못 들어오세요. 이런 물건들은 부가세만 좀 잘 계산한다면 차익을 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물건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건을 검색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 유형이 뭐냐면 건물 면적, 전용 면적의 85제곱미터가 초과가 되는 물건입니다. 근데 이 물건이 왜 경쟁이 없냐면 세금을 좀 많이 내야 해서 그래요. 세금 잘 계산하면 경쟁 없이 큰 차익을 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들고 와봤습니다. 아파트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건물 면적을 85제곱미터부터 보는 걸로 합니다. 그럼 돈 되는 물건들이 이렇게 나와요. 네, 400개나 있습니다. 한번 유찰된 걸 봐야 하니까 1회 유찰된 걸로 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만 보더라도 7억짜리가 지금 거의 5억에 나와 있어요. 지금 낙찰받으면 그냥 2억을 한 번에 벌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물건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률 같은 경우는 대략 어느 정도 되나요?
많이 보는 건 1억씩 차익 볼 수도 있고요. 못해도 한 5천, 6천 요 정도는 차익을 보시는 것 같아요.
이런 물건들은 낙찰 경쟁률이 좀 어떤가요?
경쟁률이 아무래도 적죠. 세금을 얼마나 내야 하는지 계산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초보자분들은 아무래도 기초적인 물건보다는 경쟁력이 확 줄어들긴 하죠.
아까 대표님께서 서울보다는 지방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부동산 처음 하려고 하시는 분들 서울 쪽에 하나 갖고 싶어 하시거든요. 서울 쪽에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지금은 대출 규제 때문에 많이 어렵습니다. 6억으로 제한을 지금 걸어놨거든요. 시드가 많으신 분들은 경매로 파시는 거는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시드를 좀 모으실 때까지는 경매로 지방에 투자를 하셔서 서울로 또 가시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대출 규제 때문에 서울 경매시장은 경쟁률이 지금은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일반 매매도 좀 많이 줄었을 거고, 거래도 많이 줄었을 거고, 경매로도 똑같이 입찰 경쟁이 좀 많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대표님 무료 강의 한번 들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강의 한번 해주실 의향 없으신가요?
가능하죠. 제가 일정 보고 PD님한테 언제 일정 되는지 전달 드려가지고 무료 강의 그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약속하신 겁니다, 대표님.
네. <laughs>
오늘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부동산 경매 진짜 나도 할 수 있을까? 관심 있는데 난 어떻게 시작하면 되지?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꼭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한테 배우시더라도 한 번쯤은 배우셔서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내가 배운 거를 실행을 안 하면 안 배운 거랑 똑같거든요. 꼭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두렵기도 많이 두렵겠지만 실행을 한번 해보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제가 경매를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제 노하우 이런 것들을 종이책을 하나 집필을 했는데 거기에 좀 담아놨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10월 말쯤에 출간이 될 것 같으니까 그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무료 강의를 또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초보자분들 정말 이해하기 쉽게 제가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내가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안전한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그 무료 강의를 들으면 한 번에 파악이 가능하도록 제가 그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